그런데 미국 가면은 신앙생활 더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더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뭐 주님 얘기만 합니다. 하나님 얘기, 교회 얘기, 그러면서도 주사랑교회에 있었을 때가 좋았어요. 그런 얘기들 꼭 하십니다. 뭐 저한테 인사하느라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주사랑교회가 참 좋은 교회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사랑교회 인사 한번 하시도록 하죠. 그동안 안 하셨을 것 같은데. 예? 죄 짓지 않기를 다시 시작합니다. 정죄하지 않기를 다시 시작합니다. 죄인 사랑하기를 다시 시작합니다. 옆에 분들하고 다시 시작합니다. 또 다시 시작합니다. 우리 다 일어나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면류관 가지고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가지고 주 앞에 드리세. 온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면류관 가지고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하겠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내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참 죄인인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또 그 모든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려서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주님 마음껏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에 참으로 지난 한 주 동안 상한 마음, 갑갑한 마음, 세상에서 일어났던 모든 많은 어려운 일들, 무거운 짐들, 그리고 실수했던 허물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또 저희들의 무거운 짐을 받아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자유롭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상한 심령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그 따뜻한 사랑과 놀라운 은혜를 그 상한 심령 속에 채워주셔서 또다시 이 세상 나가서 살 때에 정말 그 어려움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또 주시는 능력으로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을 허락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거짓 가르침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을 바로 섬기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정말 우리 김도일 목사님 인도하시는 성경 공부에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고 또 공부하고 그래서 삶에 적용시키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심령 속에 살아있어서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참 이민 생활에 있어서 우리의 자녀를 믿음으로 키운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또 믿음 주셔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게 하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모습을 보고 우리보다 더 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금요일마다 모이는 우리 목장 모임을 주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소수의 무리들이 모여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자 애쓰는 그 마음들을 살펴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정말 가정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많이 양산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자를 찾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축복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나머지 앞으로 오는 일주일 동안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자로 삶의 현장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359장 찬양하시면서 봉헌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증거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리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정말 많은 땀을 흘리면서 소득한 소득의 일부를 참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 받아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물질로 주님 앞에 드렸지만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큰 믿음 주셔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물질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그래서 이 세상에서 진리를 붙들고 참 승리하면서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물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물질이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늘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그 물질을 많은 어려운